자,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면포. 자, 중앙상 걸어주고요. 자, 양차합세 한번 가볼게요. 일단 막아가고 차가 여기 붙으면 먼저 양득수 공격이 되니까. 야, 이래놓고 먼저 때리겠다. 자, 여러분 양차 합세가 막히는 그림인데 한번 때립니다. 차가 여기 들어오는 수가 있네요. 자, 양차 합세 <laughs> 막혔네요. 자, 밀면은 포가 때릴 수도 있어요. 아니구나, 못 때리는구나. 포가 때리겠다. 차가 때린다. 포가 때린다. 자리야, 자리야. 어? 안 때려요? 자, 씌우고 반대로 빠질 것 같은데. 자, 땡기고 마가 들어가면서 포로 차 걸고 마가 면포나 병 때릴 수 있다. 자, 일단 붙이고 끝자리 가겠네요. 잡으면 같이 때려서 선장을 치겠다. 그러면 저는 이득이 없다. 선장이 아프네요. 때릴 필요가 없어. 그럼 때리려면 포가 때려야 돼요. 근데 포가 때려도 때립니다. 장군 치면 상장 쳐서 차를 걸거나. 그러니까 지금 마가 때리는 것도 포가 잡으면서 선장 잡으면 상장에 차가 죽네요. 지금도 포가 상 때리고 잡았을 때 상장수 나올 수 있네요. 자, 붙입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장기 차로 주지 말라고.
그 임모 프로라고 있어요. <laughs> 임채무 누가 임씨 다 나오는 거예요? 임모 프로가 한 말 많죠. 포는 무쇠도 녹인다도 있고 이상한 말 많이 했어요, 걔가. 자, 잡아주고. 자, 면상 가면 이제 여기도 잡을 수 있는데 이거는 포로 잡겠습니다. 임모 프로 잘 둬봤자 뭐 제 적수가 되겠습니까? 마가 여기 와서 이거 달란데, 만약에 여기 붙잖아요? 그럼 차가 이걸 때리겠다는 거예요. 졸로 잡으면 상한테 잡힌대. 만약에 차가 여기 붙으면 마가 살을 때리고 잡았을 때 차가 뭐 맞때릴 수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수비보다는 공격. 포 줍니다. 좀 무리인가? <laughs> 좀 무리 같기도 하고. 이거 뭐죠? 살려주고 싶은데 지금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얘네들 막 포, 차 얘네들이 마보고 빨리 잡으래. 이거 뭐 잡아야지 뭐. 이러면 경기 끝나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귀마 대 귀마장기고요. 자, 면포. 자, 만화가고 중포장기 한번 해볼게요. 옆으로 제낀다. 붙이고. 아이고, 나 뭐하니? 상이 먼저 때리는데. 아이고, 이분은 뭐해? 아니, 상으로 먼저 잡으면서 상으로 마 지키고 상으로 면포 거야. <laughs> 상대분도 실수하셨네요.
아, 방금 저도 이제 실수했는데 상대분도 제가 <laughs> 이렇게 오니까 살을 올리셨는데 상으로 때렸으면 공짜에다가 상으로 말을 지킬 수 있는 그림. 뭐 그렇게 되면은 저도 이제 상이 뜨면서 상벽을 막으면서 같이 포걸면서 뭐 난전이 일어나긴 하는데 그래도 잡는 게 맞았던 것 같은데. 궁 틀어라 이건가? 일단 뭐 대차로 풀 것 같고요. 야, 이거 대차 피하기도 참 애매하거든요. 나중에 상대분 차 이런 데 내려올 수 있고 막 그래서 대차하고 상을 잡긴 잡아야 되는데 그래도 어차피 차가 내려오면 상하고 사가 걸리니까 똑같다. 야, 이거는 잡는 거 저는 솔직히 반대인데 이거 마로 상 때리고 차가 잡고 포가 마 때리고 사가 잡고 했을 때도 이 차가 있어서 뭐 이렇게 기자리 이런 데는 장군 안 되겠지만 요 장군수 아플 텐데 포를 뒤로 빼질라나. 야, 근데 마가 있어서 안 되네. 공격이 안 돼요. 좀 마 때문에 공격이 안 되네. 헉, 큰일 났네. 공격 다 막히네. 공격이 다 막혀버렸어. 자, 내려가서 일단 포를 한번 달라고 해볼게요. 마 이렇게 들어갈까 저도 지금 <laughs> 그거 고민하고 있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때리고 차가 잡고 그냥 천군 가도 될 것 같고.
10초 남았습니다.
일단 승부를 봅시다. 아, 근데 이것도 무리인가? 그냥 상 잡을 걸 그랬네. 왠지 무리 같은데. 일단은 포가 못 잡아요. 포가 잡았다가는 여장군에 외통당하니까 포가 잡을 순 없고요.
그냥 상 들어갈 것 같은데? 상을 잡은 다음에 그 다음에 마가 들어갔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포가 맞때리는 수를 보지. 지금 포가 맞때렸을 때 궁으로 잡으면 장군수에 궁 빠졌을 때 뭐 차가 죽고, 포가 잡을 때 사가 잡으면 요장군에 궁 틀면 장군에 외통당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림에서는 포가 말을 때리면 공짜 같긴 한데, 뭐 물론 포가 말 때렸을 때 뭐 또 차가 뒤로 붙는다던가 뭐 이런 좀 복잡한 수가 있긴 한데, 그래도 제가 지금 점수가 무려 10점 차이 나요. 승부수로 때리는 수밖에 없는데 지금 상이 들어가 버리면 때리는 것조차 없죠. 포가 말을 잡았을 때 여기 장군 치면요, 잡았을 때 차가 사 먹으면 그건 외통이죠. 포가 말 잡았을 때 의장군 치면 외통수죠. 자, 이거는 일단 잡습니다. 아, 그냥 포가 잡으시나? 그럼 그냥 마대네. 아, 잠깐만. 포가 잡으면 그냥 마대 아니야? 지금은 포가 잡을 수 있잖아요. 망했네. 망했어. 그냥 마대밖에 안 됐네요. 그냥 마대밖에 안 돼버렸네. 오히려 그러니까 아까 상을 잡고 갔어야 되는데 안 잡고 가니까 형태만 더 싸나워졌네. 먼저 그냥 잡고 갈걸. 장기 이거 피곤하게 됐네. 천궁하고 포 이렇게 넘기자고요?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요? 마로 상 잡으면 상이 빠지겠죠? 마가 요거 잡았을 때 혹시라도 차가 딱 잡아주면 그때는 여기 장군의 외통인데 그렇게는 안 될 거란 말이에요. 자, 상대분이 대차로 풀려고 하고, 자, 이번에는 마로 상 같은 거 때리면 안 돼요. 상 빠지면서 외통수 안 나옵니다. 자, 마가 앞으로 나가면서 차 다리를 끊어요. 이거는 상대분이 뭐 이런 거 차가 말을 잡으면 요장군의 외통수예요. 사가 잡으면 차가 또 잡으면서 궁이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걸 못 잡아요. 못 잡고 지금 여기 외통수 걸려 있습니다. 외통수 걸려 있어요. 에이, 저러면 또 간단하게 풀리네. 자, 이번에는 포를 한번 걸어볼게요. 다시 내려가라. 다시 내려가라 이거고. 어렵네. 어? 그냥 그렇게 푼다고요? 일단 궁 내리게 하고 일단 잡고.
앞장 맞으면 외통당하죠. 자, 이번에는 막아가서 졸 한번 때리겠습니다. 자, 그냥 때려요. 잡으면 차가 빠지면서 일명 가위치기. 지금도 점수는 10점 차이가 나고 있어요. 그 형태로
10초 남았습니다.
운 좋게 하나 걸렸네. 네, 지금 상태에서는 수비가 되지 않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